탈모가 되게 아쉬운 게 이제 이미 빠져서 없어진 자리에는 머리카락이 다시 나지는 않아요. 그거는 뭐 인터넷에서나 다른 데서 날 수도 있다라고 하는데 그거는 좀 낭설이라는 게 제 개인적인 견해고요. 없는 자리에서 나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 가늘어진 탈모가 이제 빠지는 것만 탈모는 아니거든요. 이제 그 유전성이나 아니면 DHT 때문에 가늘어지고 힘이 없어지는 것도 탈모고요. 근데 일단 모발이 그래도 남아있는 거를 지키는 게 가장 최우선적으로 고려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탈모 치료를 통해서 그 모발들이 굵어지면은 충분하게 탈모 치료가 됐다는 효과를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제가 여기 이미지를 하나 보여드리면은 이제 이게 같은 개수가 같은 개수거든요. 같은 개수인데 이거는 이제 탈모가 진행돼서 가느다란, 가늘어진 모발이라면은 이게 치료를 통해서 굵어지면은 이제 빽빽하게 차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죠. 없는 데서 생기진 않아도 이제 가늘어진 게 굵어진다면 이제 이런 효과를 가지실 수 있는 거죠. 일단은 승인받은 치료제가 그 두 가지가 먹는 약이랑 바르는 약이 있어서 최소한 요거 두 개는 기본적으로 하시면서 이제 추가적으로 치료 프로그램이라던가 아니면은 두피 케어, 그 다음에 이제 생활 습관을 개선한다는 이런 거를 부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이제 최상의 효과를 노려야죠. 부작용이 없는 약은 없죠. 바르는 것도 그렇고 먹는 것도 그렇고 다른 탈모 약이 아니더라도 다른 뭐 약도 부작용이 없는 건 없어요. 근데 이제 탈모약의 가장 이제 흔히들 많이들 이제 걱정하시는 부분이 이제 정력 감퇴라던가 아니면 발기부전 이런 것들인데 임상 실험에서 이제 이 약이 승인받을 때 2% 미만, 1.8%, 뭐 1.3% 이렇게 보고가 됐거든요. 100명 중에 2명 밑이죠. 그래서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게 이 약으로 인해서가 아니고 위약, 그러니까 이 약을 안 먹었는데도 이제 그런 증상을 보이신 분들이 또 1% 내외로 있어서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르는 것도 일단은 연고도 발라서 예민하신 분들은 피부가 뒤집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바르는 거 이것도 똑같아요. 어쨌든 그 성분 때문이 아니라 이게 두피에 발라서 떡기진다던가 아니면은 피부가 두피가 가렵다던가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럴 때는 다른 제형으로 된 다른 이게 그 주요 성분뿐만이 아니라 이제 다른 성분, 그 약을 만들기 위해서 썩는 다른 성분 때문에 그런 반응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본인한테 맞는 거를 찾으시는 게 중요하죠. 지금은 모발 이식을 하실 단계는 아니고 충분히 가늘어진 머리가 그래도 많이 분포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약 최소한 먹는 거, 바르는 거 요거 두 개 하시면서 프로그램까지 받으신다면은 확실하게 그래도 효과를 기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